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오늘은 릴리 로즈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텐데요 랩톤 세팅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연 지우, 긴급 회피, 깃털 일단은 권총을 먼저 사주고 릴리 같은 경우에는 시그니처 액션을 3번씩 돌릴 때마다 다음 라운드에 살수 있는 그 무기의 가격이 1%씩 계속 싸지는데요 이걸 계속 돌려줘야 됩니다 상당히 손이 바빠요 일단은 1라운드이기 때문에 항상 저는 여기 위쪽으로 먼저 올라오고요 지는 못했는데 일단 몇명올라오는것 같네요. 릴리를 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일단 이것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무기를 갖고 쓰러졌을 때 상대방이 저를 아직 죽이지 않았다면 주무기를 갖고 상대방을 쏠 수가 있습니다. 죽었더라고. 아 까비. 주겠네요. 이렇게 첫 라운드 가져가고요. 이제 좀 싸졌죠? 이렇게 사주고 한도 사 줍니다. 기본 5%가 있기 때문에 계속 시그니처 액션 돌려서 3퍼씩 싸지게 할 수가 있어요. 최근에 이제 전체적인 총기들의 반동이 다 버프가 돼서. 잘 AK가 상당히 쓰기가 괜찮아졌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스카를 많이 썼었는데, AK가 파세탄 한창 용량이 다섯 발더 많기도 하고 이래서. 요즘은 더 어, 수업 보고 있습니다. AK. 은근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방탄 다 날라갔네. 이런. 이게 릴리가 수류탄 갖고 죽을 때 수류탄 떨군다고 했잖아요. 주변에 팀원 있으면은. 임패됩니다 심지어 릴리도 그 수류탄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부활도 못해요 왜 이렇게 안 맞는 느낌이지? <laughs> 데미지는 센데 확실히 한발 만에 방탄판이 날라가는 것 같아 아이고 에임 바로 빠지시죠? 한대 맞췄는데 일단 2라운드라서 그런건지 아니면 150 방탄 기준으로도 한방인지 나중에 한번 봅시다 두번째 라운드까지 이겼고요 보조무기로는 더블 배럴 아니면은 벡터 같이 약간 발사속도 빠른걸 선호하는데 굉장히 그 커버하기가 좋습니다 ak가 그 20발을 다 썼을때 남는 시간에도 계속 시그니처 액션을 써줘야 돼요. 최대한 이득을 보려면 한명더 있는 느낌. 와 이걸 사네요. 일단은 왼쪽에 사람 많은 것 같으니까 일단은 튑시다. 일단 릴리는 사실 팀원들한테 무기를 사주고 해주는 식으로 해야 최대한 이득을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뭐 솔로 플레이를 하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인지 아직 비중이 그렇게 없는 것 같죠. 아까 잡았던 그 친구 같은데 다시 한번 죽였어요. 쓰러졌을 때뭐 주먹이 쓸수 있는 것도 제가 쓰러져야 보여드리지 이게 안 죽으면 보여줄 수도 없어요. 이건 왼쪽이 아까 되게 많았는데 더 있을 것 같은데. Double better, I just meant Pector. We got get your 지아 우리 팀원들 팀원들이 u g 잘해요 죽더라도 항상 누군 a s e 음... 아, 제가 그냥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AK를 수직 손잡이를 한번 써봤었는데 와 이거는 앵글 그립 없이 쓰면은 좌우 반동이 너무 심해 웬만하면 수직 반동 좀 심하더라도 앵글 그립 붙이시는 걸좀 추천을 드립니다 솔직히 뒤에 있는데 순식간에 두 명밖에 안 남았네요. 우리 팀 너무 잘해. 아 잡을 게 없어. 아 너무 스무스하게 네번 연속 승리. 이겼구요 시킬? 이번에는 중독 게임에 들어왔네요. 요새 중독 게임 너무 많이 입장하는 것 같아. 기회를 다시 사주고 탄도 사주고 탄창 업그레이드를 제가 할게요 그냥. 이번에는 50발. 어? 저 친구 나못 봤나? 못 봤나 본데. 아, 데미지 정말 세죠. 근데 2라운드에서는 사실 파세탄 안 써도 돼요. 워낙 AK 데미지 자체가 너무 세서. 이 친구 뭐하지? <laughs> 혼자 첩보영화 찍고 있네. AK는 반동이 중요하니깐. 기본하기부터. 실미를 은근 많이 쓴단 말이죠. 한 놈. 오 반응 속도 좋은데요 이 친구? 그 사이에 그래도 날맞췄네와 이걸 쏠려고 연료통 10, 써가지고 나 죽일라고. 스모스하게 갑니다. 이제 파사탄으로 바꾸는 게 낫겠죠. 사람도은 유상이니까. 이번 판은 모래바람이 분다고 돼 있네요. 그럼 제가 쓰고 있는 이 열화상 스코프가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렇게까지 아무도 안 나온다는 건상가방이 아직 스폰에 있다는 거. 여기 위에 있네 아, 너무 잘보여한명더 있죠? m 어? a 왼쪽에 발자자 f 소리가 들렸거든요. 일단 한번 빼 줍니다. 왜냐면 d l 한명더 s 기 때문에. t s 두세 방죽이 죽이는 은데은사아방이한이이 아, 없군요 지금. 마지막이 되겠네. 좀 사주고 아, 술좀좀주주고아수류탄을못사는게예봐에요야또에있니요 아, 술요있네요 <목소리가> 뭐야? 을 타는 모습은 아니에 아, 거니에는모 너무 아 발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밑에인지 위에인지도 모르겠네. 밑에인가 본데? 어? 아한 명이 더 있네. 헐 잡긴 잡았는데 너무 충격이다만. <laughs> 아무튼 내가 지금까지 릴리 로즈를 플레이해본. 알로지기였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과아요 구독 한번씩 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바아이